네, 오늘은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연결하여 대량 메시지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갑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창에 구글 메시지라고 검색을 합니다. 구글 메시지를 검색을 하면요, 첫 번째 메시지 구글 엘씨씨 이 부분에 아이콘이 나옵니다. 이 부분을 설치를 합니다. 네, 이렇게 구글 메시지 설치가 완료가 되면요, 우측에 열기라고 보입니다. 이 부분을 터치를 합니다. 열기를 하면요, 메시지를 기본 앱으로 설정하기 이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건너뛰기를 하지 마시고 기본 앱으로 설정을 누릅니다. 기본 앱으로 설정을 누르면 이와 같은 메시지가 나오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확인을 누릅니다. 이렇게 확인을 누르면 기존에 했던 메시지들이 메시지 목록이 이렇게 나오고요. 스팸 차단 기능이 이런 알림창이 보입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누릅니다. 확인을 누르면 이와 같이 채팅 시작 이 부분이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창이고요. 여기까지 뜨면은 스마트폰에서 설정하는 부분은 끝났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설정이 끝났으면 크롬을 실행을 합니다. 예, 크롬을 실행해서 주소창에 Messages 안드로이드 컴을 입력을 합니다. Messages 안드로이드 컴을 하시든지 Messages 구글 닷 컴을 넣고요. 주소창에 넣고 엔터를 누릅니다. 엔터를 누르면 이 부분 번역하기 부분을 다, 닫겠습니다. 여기서 Messages라고 되어 있죠. 이와 같은 게 나옵니다. Messages for Web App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요, 이와 같은 큐알코드가 나오는데 이 큐알코드를 휴대폰 카메라로 큐알코드를 인식을 합니다. 큐알코드를 인식하는 방법은요, 여기에서 메시지를 터치를 합니다. 터치를 한 다음에 우측 상단에 보시면 세 개의 이 점점점이 있죠. 이 부분을 터치를 하게 되면 여기서 이런 메뉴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메시지 웹 버전을 터치를 합니다. 예, 터치를 하게 되면은 큐알코드 스캐너가 나오거든요. 이 스캐너를 터치를 하고 카메라가 실행이 되면 이 큐알코드로 인식을 이렇게 합니다. 인식을 하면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와 함께 이와 같이 이 메시지가 이 컴퓨터에서 이렇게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컴퓨터 기억하기 이 부분이 있죠. 탭을 닫아도 휴대전화가 컴퓨터와 페어링된 상태로 유지하시겠습니까? 여기를 하-, 확인을 누르-, 누르시게 되면 항상 컴퓨터가 페어링 되어서 컴퓨터에서도 메시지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휴대폰에서도 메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용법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러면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확인을 눌러 보면은 여기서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한다고 나오고요. 휴대전화에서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으므로 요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나옵니다. 여기서 채팅창을 엽니다. 채팅창을 여면요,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이런 창이 뜨고요. 여기다 준수에게 보내면 준수를 클릭하시고 또 사용자 추가를 하시면 또 다른 분의 사용자 추가로서 모든 여기에 저 같은 경우 이 테스트 휴대폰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데요. 다른 사용자가 많이 있으시면 무한정으로 대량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휴대폰과 연결하여 컴퓨터를 이용해서 대량 메시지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요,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준수에게 대화를 시작한다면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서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 파일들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사진을 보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이모티콘을 선택해서 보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모티콘은 이와 같이 많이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또 스티커가 있는데 이 스티커를 보낼 수도 있겠죠. 어, 이런 스티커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런 스티커를 이렇게 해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스티커를 보낼 수도 있고 움직이는 지아이에프 파일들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이와 같은 움직이는 파일들이 보이시죠? 예. 이런 파일들, 이런 파일들을 보낼 수도 있죠. 맙소사 할 때 이런 표정들, 이런 표정들로 어, 천만에요 라는 뜻의 이런 지아이에프 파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귀찮아 이런 파일도 있고요. 스트레스 쌓인다 라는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쭉 보시면 민망, 박수 이런 파일들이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하시고 보내시면 이와 같이 지아이에프 파일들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